달하! 아프리카 왕달팽이를 키우는 달팽이 집사입니다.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? 달팽이들이 어, 지금 애호박을 먹고 있는데요. 그냥 끝부분만 얌전하게 먹으면 될 것 같은데 굳이 배발로 이렇게 전부 다 덮고, 그러니까 먹을 거를 주면은 이렇게 배발로 확 덮고서는 먹는 모습. 달팽이 키우시는 집사님들 다 보셨죠? 지금 이 친구도요. 예, 쑥쑥인데요. 쑥쑥이도 굳이 이렇게 배발로 이렇게 어, 애호박을 덮으면서 먹고 있습니다. 첫 장면에 나왔던 얘는 우리 집의 유일한 금화 달림인데요. 달림이도 이렇게 어, 배발로 최대한 애호박을 충분히 예, 밟고 있다고 해야 되나, 이걸 뭐라고 해야 되나, 예, 감싸고 있으면서 어, 요 애호박을 먹고 있습니다. 오, 이제 보니 달림이 너도 애호박 그 끝쪽 파구나. 가운데를 안 먹고 어, 테두리부터 먹기 시작하네요. 그리고 우리 집의 유일한 흑어이자 가장 새침대기 공주과 에, 엘리자베스 까밍이는요, 어, 이렇게 얌전하게 먹고 있네요. 예, 우리 집 아이들 중에서 가장 얌전한 자세로 어, 먹는 식사 습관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도 까밍이도 어느 정도는 배발을 덮고 있죠. 자, 그리고 이 친구는요, 달퐁이에요. 우리 집에서 가장 커다란 왕달팽이. 패각 길이만 십칠 센티미터가 훨씬 훌쩍 넘는, 몸 길이까지 합치면은 뭐 얼마든지 삼십 센티미터도 나올 법한 커다란 달퐁이. 달퐁이, 근데 너 취향이 바뀌었구나. 얘 가운데 파거든요. 테두리파 아닌데 웬일로 애호박을 테두리부터 먹고 있네요. 나이가 들더니 취향이 바뀌었습니다. 뭐 그럴 수도 있죠. 그런데 어쨌든 간에 달퐁이도 지금 각도가 조금 안 나오긴 하지만 안 나오네요. 각도 최대한 배발로 이렇게 좀 잘 붙들고 애호박을 먹고 있네요. 이 귀여운 녀석. 자, 배발로 감싸는 걸로 따지면 우리 집 새퐁이를 따라갈 달팽이가 없는데, 얘는 정말 요즘은 안 그러는데, 어, 어릴 때는 그 아예 다 배발에다가 온갖 채소를 다 숨겨놓고 먹을 정도로, 어, 배발로, 어, 맛을 음미하는 녀석이었습니다. 자, 다시 쑥쑥이 샷으로. 제가 방금 뭐라고 그랬죠? 네, 배발로 맛을 음미한다고 했는데요. 맞습니다, 여러분. 이게 제가 좀 과학적으로 지금 근거를 못 찾아서 그동안 방송을 못 찍었는데, 방송에서 말씀을 못 드렸는데, 달팽이들은 배발로도 음식의 맛을 느낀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요 쑥쑥이가 좀 먹을 줄 아는 거죠. 그야말로 최대한 맛을 음미하면서, 그래서 배발로는 어 맛있다, 이걸 맛을 음미하면서 지금 입으로, 어, 입에 있는 치설로 열심히 갉아먹고 있답니다. 어, 타, 참고로 달팽이들은 치설만 있고 제대로 된 이빨이 없기 때문에 무는 건 불가능하고요. 이렇게 각, 이렇게 갉아서 갉아서, 음, 먹는 거죠.
어, 자, 어쨌든 달팽이들은 배발에서도 우린 불가능하죠. 피부로 음식의 맛을 느낄 수 없죠. 예, 설탕물을 그 예를 들면 콜라를 예, 그 실수로 쏟았는데 피부에 쏟았어요. 근데 피부에서 무슨 콜라 맛이 느껴지나요? 뭐 단맛이 느껴지나요? 전혀 그렇지 않듯이 우리 인간들은 피부, 혀가 아닌 곳으로는 음식의 맛을 느낄 수 없는 반면에 달팽이들은 어, 배발을 이렇게 딱 덮으면은 그 음식의 맛이 느껴져서 굉장히 이렇게 먹는 걸 좋아한다고 합니다. 근데 이건 제가 좀 어떤 확실한 근거나 뭐 이런 어, 참고 문헌 뭐 이런 게 있어서 어, 알려드리는 건 아니고 저도 주워 들은 거라서 어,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는 이해를 못했어요. 아, 그냥 얌전하게 먹지 왜 꼭 이렇게 음식을 지가 먹을 걸 발로 밟으면서 먹느냐 이런 얘기가 없는 막 이랬었는데 어, 그 말을 듣고 보니까 이해가 가더라고요. 아, 그래서 꼭 그렇게 배발로 막 감싸면서 먹는구나. 음, 그렇습니다. 그래서 혹시 이와 관련된 사실을 좀 더 정확하게 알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우리 시청자 <laughs> 오늘 발음 하나도 안 틀렸다고 좋아했는데 방금 틀렸습니다. 우리 시청자님, 시청자님. 오늘은 시청자님이 발음이 안 되네요. 네, 우리 시청자님 중에서 요에, 요와 관련된 정확한 근거를 알고 계시다면 지체 말고 댓글에 그 함께 예, 공유해 주시고 나눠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그나저나 까맹이 먹는 모습은 아유 제일 새초롬하고 너무 귀여워요. 어, 제 눈에만 그런 건가요? 자, 달팽이 집사 다음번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그때까지 달바.